잠깐 눈물 좀 닦고 갈게요.
<laughs>
여러분들 <laughs> 아시잖아요. 저희 피키캐스트 참 좋았죠?
좋았어요.
좋았어요. 예, 너무 좋았.
막상 나오니까 쉽지 않네요.
네.
확연히 줄어드는 댓글만 봐도 건강도 나빠지고
<laughs> 건강이 나빠서요. 브레드 스튜디오의 백석의 아빠 카일입니다.
이기주의자 춘리입니다.
찌질이 담당하고 있는 달심입니다.
<laughs>
원래 팀 같은 거 보면은 각자 비슷한 부분이 있어서 시너지 나는 팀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팀은 안 그래요.
비슷하죠.
각자 다 너무 달라요.
제가 또 완전히 축바예요. N사에서 스포츠 피디를 뽑는 거에 무심코 던졌는데 합격을 된 거예요. 이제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시면서 아, 네가 우리나라에서 월급을 받으면서 살지는 내가 정말 기대하지 않았다. 딴 거 하지 말고 어차피 내가 꿈꿨던 거니까 이걸 시작을 하자. 그래가지고 남들을 되게 즐겁게 해주는 그런 것도 엄청 좋아해서 개그 쪽으로 좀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그런 의지가 있었는데 전부터 이 두 친구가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었어요.
저는 사실 개그맨이 꿈은 아니었어요. 의사가 꿈이었거든요.
고대생입니다. 고대생. 나이 삼십삼에 고려대 출신. 왜 연봉 삼천 미만으로 일을 하는가?
제대를 하고 제가 선교를 다녀왔어요. 거기서 태국 아이를 웃겨주면서 아, 이거 자체가 치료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어...
개그맨으로 살면 너무 행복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로를 바꿨죠.
저는 개그맨을 하고 싶었어요.
아홉에
스물아홉에 제가 SBS 공채 개그맨을 했었거든요. 개그맨이 됐는데 또 막상 제가 원하는 삶이 아니었어요. 정석대로의 웃음을 많이 추구하다 보니까 계속 수동적으로 살았어요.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내 방식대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하니까 에스엔에스가 보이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 타이밍을 좀 보고 같이 하자고 손을 내밀었죠. 피키캐스트에서 동네형이라는 컨텐츠 팀을 만들었어요. 반응도 굉장히 좋았고 저희를 알리게 된 계기가 된 건 맞고요. 하지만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뭔가 새롭게 도전해보자. 근데 이제 막상 브레드 스튜디오 처음 왔을 때 팔로워들이 제로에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있었죠.
이게 너무
근데 우리가 좋아한다는 말을 굉장히 쉽게 쓰잖아요. 굉장히 진부한 말일 수도 있지만 적당히 좋아하는 일을 하세요가 아니라 진짜로 좋아해야 돼요.
주변 사람들은 되게 많이 불안해해주고 하세요. 저희가 지금 위기고 되게 유명하지도 않고 예전에 있었던 거랑 비교를 해보면 당연히 잘 되고 있지는 않죠. 근데 불안하지가 않아요. 좋아하는 걸 지금 하고 있으니까.
계속 도전하면서 그 실패 뒤에 성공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가 되게 유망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걱정하지 말고 군중에서 나와보는 연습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한번 해보면 별거 아니거든요. 죽기 하겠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네네네. 너무 겁먹지 마세요. 어차피 힘들어요. 뭐라든 힘들고 어디에 있든 힘들고.
그렇죠.
그런데 이왕 할 거 샹거웨이 즐겁게 그냥 하시면은 뛰어넘을 수 있어요.